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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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원래 이렇게 뿔뿔이 흩어지면 죽을 확률이 더 높아. 아이, 젠장. 씨. 얘 혼자죠? 혼자면? 어, 봤네. 왔네, 왔네. 여기서 이제 자칫 고, 고개 한번 삐직하는 순간 끝나. 아, 까비. 이걸 사네. 근데 얘는 모르죠? 지금 어떤 상황인지?
씨발.
어그로를, 어그로를 왜, 어그로를 왜 호두한테?
진짜 뭐야. 뒤집어요.
어그로를 왜 호두한테? 아, 너 모르는구나.
그래서, 그래서 뭐야, 누가 문 열었네, 그거. 아, 그치.
어, 뭐야?
아, 놀라라.
오, 우와, 대박.
아우,
됐다.
와, 됐다.
아, 심장. 아, 갑자기.
살았다. 와, 와, 와.
아, 씨, 놀라. 아, 가- 갑자기 왜 튀어나와, 와서.
우리 마을의 영웅.
아,
그거 그거 쫓아 그거 쫓아오면은 일어나서 뛰면 살아요?
아, 몰라요.
쟤 이겨? 우리 달리기로?
그, 달려서 꺾으니까 사는 것 같던데.
야, 숨는 게 좋을 거래.
아니,
숨는 게 좋을 거래.
또, 또 숨어?
어, 어, 뭔데? 왜 숨는데?
아, 갑자기 다들 부활해가지고 다 심장 먹는다.
숨, 숨 어디 숨어? 아, 으아, 씨.
아, 저 뭔데 저거?
저거 뭐야?
몰라, 저거 뭐야, 저거.
<laughs> 야, 얘 잘 숨었다.
아, 뭐야. 아니, 근데 그냥 키를 쳤, 쳤으면 안 됐는데 내가 모르고 눌러버렸어.
야, 얘 잘 숨었다.
저, 저 뭐지, 저거는.
<laughs> 쫄쫄쫄 뒤로 뒤로 뒤로.
잘못 눌러.
저건 뛰어, 난 그 중앙에 있다가 죽었어, 도로에.
<laughs> 누가 죽는 거 날라오더니 <laughs> 걔 뒤에 있다가.
아니, 근데 진짜로 그냥 몸통 박치기를 해버리네.
아, 그니까 깜짝 놀랐네, 나는. 와.
빨랑 길 찾아. 라니야 길 찾아.
이제 허리 펴도 된다고 누가 말 좀 해봐.
아니야 피지마 피지마.
아니, 이거 몸을 반으로 접고 다니는데?
야, 얘 거의 <laughs> 거의 정글 정글의 법칙이야. <laughs> 거기 길 없어.
아니, 좀, 누가 허리 좀 펴줘봐.
거기 길 없어.
어우, 답답해. 어,
<laughs> 거기 길 없어. 거, 거기 길 아, 어.
어, 쳤다, 쳤다, 쳤다. 허리 쳤다.
그치 그치 그치.
오, 굿.
안녕하세요. 너희 다 죽은 거였어?
어,
응.
왜 안 숨었어?
그랬어.
숨은 거야.
아니, 아니, 그 있잖아요.
아, 네가 매니저야?
내가 얘랑, 얘랑 대화를 해서
어떤 실험실이 언급되어
응.
버튼을 계속 누를 수 있거든?
있어.
대화하면 흠 이렇게 뜨는 거 누르면 돼, 누르면.
데이터에는 달의 정보가 없어. 우리 실험실, 실험실.
아,
아, 얘랑 대화해봐.
얘를 왜 대화해?
아니, 이거 흠 클릭하고 막 하면은 말을 하거든? 그럼 얘 움직인다니까?
갑자기 움직여.
말 끝까지 하면?
비밀 통로로 가자는데요?
거기로 가, 비밀 통로?
오, 간다. 어, 또 간다.
실험실, 실험실 가야 돼.
어, 얘 간다, 얘 간다. 얘 간다.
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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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간다.
쫓아가, 쫓아가.
아, 이 머리카락, 아, 뭐야, 꼈어, 뭐야.
실험실, 실험실. Where is 실험실? 얘들, 얘들아, 여기서 한번 저장해야 할 것 같은데?
예? 어디서 한 명?
라니 어디 갔어?
아, 또 쫄보 어디였어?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얘들아, 여기서 한번
진짜 몰라. 아, 진짜.
여기 같이
저장해야 할 것 같아.
네, 했어요?
어, 여기 벽에서 사라졌어. 여기 벽에서 사라졌어.
어, 이 자식 여기 틈으로 갔네. 오,
어, 알려주네, 제가. 제,
실험실로 가야 돼, 실험실.
너무 못해.
실험실로 가자니까 누가 여기로 왔어, 씨.
아니, 아니, 그, 이, 그 여자 따라가야 되는데 그 여자가 일로 갔어.
비밀통로, 비밀통로.
아, 봤다, 봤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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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봤잖아, 봤잖아, 봤잖아. 우리 봤잖아.
네. 이게 뭔데? 어떻게 갈 건데? 또 뭔데?
엿보기.
자, 자, 한 명씩, 한 명씩 찾아서.
어, 없어졌다. 지금 가봐, 빨리.
가자, 가자, 가자. 가방이 뭐예요?
이게 뭐야?
어, 여, 어, 여기까지 쫓아오네?
살려줘!
어, 안 들어온다, 안 나온다, 안 나온다.
이거 아니야?
밖에도 나오시지?
아니, 왜 바,
건물 안에만 계셔야 되는 거 아니었나?
아니야, 건물 안에서 저기 밖까지는 살짝 와.
어, 어, 아, 바로 앞에 있다.
근데 그
야, 나는, 나는 못 가는 줄 알았지. <laughs> 못 오는 줄 알았지.
아니, 근데 내, 나는 보내고 나는 못 갔네, 그 열받게. <laughs> 거 있어봐요, 거 있어봐요. 쌉, 쌉, 쌉비. 가만히 있어. 아이고, 모르겠는데. <laughs> 지금이야, 지금이야, 지금이야. 아이고, 뛰면 안 되지, 친구야. <laughs> 아유, 뒤에서 나오실 텐데.
존나?
아유, 왜 다시 오시지?
아, 저게 뭐야? 어떤 거? 마당 한가운데에 커다란, 커다란 닫힌 해치가 있는 것 같네. 아마 나중에 열 수 있을 거야. 벽에 동쪽 마당으로 통하는 구멍이 생겼어. 아마 거기로 가보는 게 좋을 거야. 여기네. 아이, 깜짝이야. 아, 놀래라. 얘들아. 아우, 마이크를 끄고 있었네. 얘들아. 얘들아? 한 새끼는 뒤졌네, 이미? 왜, 라니 왜 죽었어? 그 언니가 동쪽 마당에 구멍이 생겼대. 거기로 가는 게 좋을 거래.
이쪽도 오지, 저 괴물.
아니, 아니, 여긴 안 와.
그래? 여기가 마당이야? 동쪽 마당?
여기는 그 아까 우리 고향에 있었던 우리 집, 그,
어? 야, 야, 저기 동그라미 보이지?
어디?
지도에.
동그라미?
흰, 흰 동그라미.
흰 동그라미?
아, 미안해. 자석이구나. <laughs> 건너편 자석이겠네.
미친놈인가?
어, 얘 무서워, 얘 무서워. 얘 나 공격해.
쟤 뭐야? 쟤 뭐야? 방금 쟤 뭐야?
몰라, 나 공격했어.
<laughs> 잠깐만.
나, 나 거머리처럼 나 빨렸는데?
<laughs> 동, 아, 아,
<laughs> 나, 나한테, 나한테 냅다 입박, 입술 박치기 하던데? 쟤 뭐야?
아, 힘들어.
쟤 뭐야?
야, 그러면 아까 그 저장하는 거기 공간을 한 번 더 가볼까? 그럼 애들이 살아날 수도 있으니까.
어우.
뭐가 뽀드득 뽀드득 소리 나냐?
아니, 어, 깜짝이야.
오, 나이스.
어, 됐다.
아니야, 근데 내 몸에 들어온 거 아니야, 쟤?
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그니까 무슨 몸이, 아, 몸이 엄청 부풀어지더니만.
널 흡수하려 했어.
<laughs> 나 알 것 같아. 아, 이게 아니고.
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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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